네. 오늘은 워크샵을 잘 끝마치고 이제 광주 도청에 잠시 들렀습니다. 조금 전에 해설을 잘 들었고요. 한 30분 넘게 제가 늦긴 늦었는데 해설을 굉장히 잘 듣고 느낀 바가 아주 크네요. 뭐 광주에 계신 분들은 너무 잘 아시겠지만 제 뒤쪽으로 보이는 전일빌딩, 머리 이쪽에 여기죠. 여기 전일빌딩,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시계탑, 시계탑이 옮겨졌다가 다시 이제 돌아왔다고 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거꾸로 돌면 분수대가 있죠. 여기 도청 본관 바로 앞에 있는 분수대고요. 정원을 요즘 예쁘게 잘, 도시 정원을 잘 꾸며놨더라고요. 오늘 매주 토요일 프린지 페스티벌 하는 날인데, 이렇게 이제 뭐 젊은 예술 작가들이 페스티벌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최근에 한강 작가의 소년이 온다, 소년이 온다를 보고 최근에 또 5.18 관련된 팟캐스트도 보고, 듣고 해서 꼭 한번 와보고 싶었거든요. 지금 걷고 있는 곳이 바로 이제 5.18의 그 현장이었는데, 도청, 네, 보이시죠? 도청 본관이고, 그리고 별관이 지금 도청이 이제 몇 년간 공사를 했나 봐요. 공사를 했는데, 별관하고 지금 여기 보이는 곳이 별관인데, 별관하고 본관하고 연결되는 건물이 지금 없어져서 시민들 입장에서는 뭐 요 광주 5.18의 어떤 역사적인 기록물이 훼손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이야기가 좀 나오고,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뭐 5.18을 영원히 기억해야 된다, 그리고 이제 요 현장을 보존해야 된다라고 하는 서명 작업도 좀 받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아마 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쪽 뒤로 보면 파란색 건물 보이시죠? 이 건물이, 녹색 건물이 상무대 건물, 상무대, 예. 상무대 건물이죠. 예.
여기서 이제 그 5.18에서 이제 시신들을 찾아가고 하던 안치되어 있던 그런 곳이라고 하네요. 지금은 이제 뭐 이렇게 공연도 많이 또 젊은이들도 많이 또 찾고, 도청이 근데 또 바깥으로 옮기면서 여기가 좀 많이 공동화 현상을 겪고 있다라고는 하는데 역시 시내여서 굉장히 많이 밀리네요. 예. 제가 오늘 해설해 주시는 분께 선물을 받았는데요. 그게 뭐냐면, 자, 주먹밥을 선물을 받았습니다. 5.18 하면 요 주먹밥, 그러니까 시민군들한테 여기 상인들이나 시민들이 만들어 주던 주먹밥인데, 오늘 해설사분이 요 맛을 한번 보라고 이 주먹밥을 또 주셨고요. 그리고 그 5.18이 세계 자연유산, 세계 기록유산인 거는 아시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 가지 기념비들도 만들고, 그리고 당시에 어떤 기록물들을 잘 보관을 하기 위한 조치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앞에 보이시는 요런 이제 5.18 최후 항쟁지라고 할 수 있는 뭐 옛 전남도청이 뭐 좀 수리에 들어가서 굉장히 많이 좀 변형이 된 것에 대해서 좀 뭐 저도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좀 유감스럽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. 어쨌든 이 공간에 사람들이 많이 오고 또 당시의 어떤 역사적인 기록들이 많은 사람들한테 또 이렇게 공유가 되고 또 현지에서 재탄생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뭐 어쨌든 짧은 오늘은 제가 광주에서 도청 뭐 뒤늦게 이제 도청을 와보게 되었는데요. 또 앞으로 뭐 기회가 되면 전남대도 한번 또 가볼 예정입니다. 지금 이제 벌써 가을이 왔어요. 굉장히 시원하고 저도 이제 제주로 돌아가 봐야 됩니다. 예. 어쨌든 이번 여정은 뭐 좋았던 것 같아요. 많이 배우고 또 많이 공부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고요. 제가 해설을 들으면서 느낀 점은 간단하게 정리를 해서 사진 자료와 같이 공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토요일 날 저녁인데 재밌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예. 마지막으로 요걸 한번 읽어볼까요? 유네스코 이제 세계기록유산이고 5.18 민주화 운동 기록물들이고, 요게 등재됨으로 해서 전일빌딩 앞쪽에 쭉 나 있는 이제 그 금남로가 이제 금남로의 여러 이제 예술 작품들이 또 설치가 되고, 그리고 5.18 민주화 운동 기록관이 또 생겼어요. 거기서 기록물들을 보관한다고 하네요. 광주에 와보시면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저기서 공항에서 내려서 지하철 타면 여기 세계문화전당? 문화전당역에서 내려서 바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한번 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자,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